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이 하우스 안에 상추 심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비닐 씌우고 여기 올해 상추, 오, 상추 대박 나야 할 텐데, 요거는 적상추, 요거는 쌈추입니다. 저기는 로메인, 적 로메인, 요거는 적상추, 청상추도 있지요. 요거는 청로메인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맨날 일요일마다 일을 하네요. 오늘은 상추 심기. 여기 250평 안에 상추를 심을 예정입니다. 좀 서둘렀어야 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심게 됐네요. 우리 식생활에서 상추는 정말 많이 필요하고 상추를 많이 먹죠. 상추를 매일 먹으면 우리 건강에 아주 좋은 것으로 정말 시골에서는 여름이면 상추가 기본 반찬이 되기도 하는 것이지요. 색깔 있는, 요즘은 색깔 있는 상추도 엄청 많이 나오고요. 지금 조금만 더 크면 쌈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상추들이 많이 잘 자라고 있어요. 요 쌈추도 오전에 잠깐 쌈추 심고 이제 오후에는 요 상추, 적상추부터 먼저 심으려고요. 우후후후후. <laughs> 여기 하우스를 만들어 놓으니까 요 상추를 심을 수 있는 것이지요. 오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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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고. 이렇게 구멍을 저기 두 개, 유공이라 그러죠. 두 개 뚫려 있는 여기에 툭 해서 쭉 상추를 다 심고 나서 물을 줘야겠지요. 상추 저기는 좀 크구나. 이게 저기가 상추 심기입니다. 이렇게 상추 심기 열심히 하고 이따가 좀 빨리빨리 심어야지 이제 물을 줄 수 있는 것인데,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상추, 여기 물이 좋은 상주오이 유명하지요. 상주오이가 유명한 게 상주 물이 좋아서 오이가 맛있다고. 요 상추도 물이 좋은 상주에서 열심히 갖고 봅니다.
일단은 또 상추 심기를 열심히 하고요. 여기 하우스 길이가 100m예요. 100m인데 아직 초보 농부들이어서 골이 조금 삐뚤삐뚤한 느낌이 들죠. 그래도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여기 세 고랑 심었어요. 두 고랑 더 심어야 되는데 아직 오늘 요만큼 심고 물을 줬어요. 물을 주고 나서 한번 손 봐야 되는데 일단 저녁이어서 오늘은 이렇게 퇴근하고 내일 다시 와서 손을 봐야겠지요. 상추, 상추. 겨울에도 이 하우스에서 상추가 잘 될까요? 사실은 여기는 가온은 아니고 해서 11월 달 한 달만 수확을 하려고 하는데 계획처럼 잘 될련지 잘 중간중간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이 상추에 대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요거는 적양파를 이렇게 사와갖고 여기 묻어놨어요. 지난번에 저 밑에 밭에 양파를 심었는데 자리가 남아서 요 양파, 적양파를 심어 보려고요. 요거는 상추가 적생채라고 조금 다르네요. 여기 상추 종류가 6가지를 심었어요. 여기는 청로메인, 여기는 쌈추, 여러분 쌈추, 배추의 종류 쌈추, 또 적상추, 청상추, 적로메인, 이렇게 심었어요. 오, 정말 오, 상추가 잘 되면 와 엄청 좋겠는데 올해 상추값이 엄청 비쌌는데 지금은 상추값이 많이 내렸죠. 적당한 가격, 이제 뭐 너무 많이 저기도 아니고 우리가 처음 심어 보니까 아, 이렇게 상추는 가꿀 수 있구나 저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요거 오, 로메인 상추. 개인적으로 로메인 상추 아삭아삭 식감이 되게 좋아요. 배추처럼 아삭아삭한 느낌이 나서 요거 좋아하는데 여기 잘 되겠지요. 상추 심기입니다. 무가온에서 이렇게 심고 겨울에는 강철 해갖고 보온 덮개를 하면 겨울 내내 먹을 수 있다 그러는데 거기까지는 상황을 보고요. 일단은 오늘 여기 심는 거 심어서 얘네들이 얼마만큼 자랄 수 있는지 요거를 보고 검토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요 물을 줘서 이제 좀 더 꼿꼿하게 상추들이 서면 북주기를 해야겠지요. 아직은 북주기는 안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상추 심기. 오늘은 이렇게 상추 심기를 했습니다. 상추 심기를 했으니 삼겹살을 먹어야겠지요. 상추쌈으로. 일단은 상추 쌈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며칠 전에 심은 쪽파예요. 쪽파들이, 우와, 쪽파들이 벌써 이렇게 싹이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오, 여기 요거랑 제일 먼저 심었다고. 오, 요거랑이 가장 먼저 하루 차인 것 같은데도 여기는 이렇게 싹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싹이 중간에 막 아주 올라오고 그래서 사실 걱정했어요. 이 보관, 뭐 0도에 보관해야 되는데 좀 6도 이 정도에 보관했더니 싹이 나서 와, 우와, 이 쪽파가 잘 될 수 있을까 걱정했더니 오, 생각보다 오, 퍼럭퍼럭 멀리서 봐도 좀 초록초록 올라오고 있어요. 자연의 신비. 식물들도 제 나름대로의 살아갈 길을 터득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강인한 생명력의 쪽파, 쪽파전, 쪽파김치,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쪽파, 쪽파, 쪽파입니다. 여기는요. 오늘은 상추 심기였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